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심프로 해피트래블입니다. 자, 오늘 따끈따끈한 광주 관광 핫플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광주 사람들은 아마도 안 가본 사람은 없을 정도로 요즘 뜨고 있는 양림동 이이남 스튜디오입니다. 광주 가면 딱히 가볼 만한 곳이 없다고들 하시는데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남구 양림동은 근대 문화의 보고로 도보로 이동하면서 광주에 최초로 발을 내딛어 의료 선교와 교육 선교에 힘쓴 선교사들 행적을 만날 수 있고, 거기에 골목골목마다 아름다운 한옥이 즐비하며 근사한 맛집과 카페도 많아 광주를 찾는 분들께 강추하는 곳입니다. 특히 미디어 아티스트 이이남 작가의 스튜디오는 어마무시한 미디어 아트 전시관이 함께 하는데요, 관람하다 자칫 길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 관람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이남 미디어 아티스트는 너무나 유명한 작가로 이천십칠 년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문화예술 친선대사이며 미디어 파사드 콘텐츠 분야 최고 권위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광주 전남 곳곳에 이이남 작가의 작품이 전시되었으며 광주의 관문인 서광주 톨게이트에도 미디어 작품이 전시되었습니다. 양림동 이이남 스튜디오는 이천이십 년 시월 문을 열어 이제 막 일 년 육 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넓디 넓은 전시장 곳곳에 아늑한 좌석이 많아 공부도 하고 대화도 나누고 미팅도 하는 젊은 세대들 최고 아지트가 되었습니다. 광주를 찾는 관광객은 물론 외국인들에게도 신비로운 광주 최고 hot place 양림동 이이남 스튜디오는 심프로가 자신있게 추천하는 광주 관광명소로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강추합니다. 강추! 한 가지 관람에 유의할 점은 의자와 탁자 외 시설물은 모두 작품으로 손대면 안됩니다. 미디어 콘텐츠를 구현하는 매개체는 물론 하다못해 책장에 있는 책도 전시작품인데요. 눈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이이남 스튜디오의 매력은 루프탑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루프탑의 작품도 마찬가지로 작품입니다. 손대면 안되겠죠. 난간에 서면 양림동을 파노라마로 감상할 수 있으며 무등산도 시원스럽게 조망할 수 있습니다. 그럼 광주 관광명소 양림동 이이남 스튜디오 멋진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